Walk on the bouncy ball of jelly to get across.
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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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로.
홍홍홍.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띠입니다. 오늘은요, 쿠키 대탈출이라는 캔디 다시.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띠입니다. 오늘은요, 캔디 랜드 탈출이라는 맵을 할 겁니다. 그냥 탈출 맵인 것 같고요. 뭐 한국어를 지원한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스토리 같은 게 있나봐요. 일단은 번역기를 돌려서 약간 문장이 이상한데, 약간 추측해보자면 이 독극물들이 나와가지고 사탕 땅이 이제 큰일이 났다, 빨리 나가라, 여길 나가라 라는 것 같고요. 이거 원래 배경음악이 있는데 저작권 문제 걸릴까봐 배경음악 끄면서 로블록스 소리까지 꺼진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쉬워요. 이게 세이브 포인트인가봐. 오케이, 체크 포인트. 뭐 너무 쉬운데? 이거 뭐 한 번도 안 죽고 할 수 있겠는걸요? 당신은 각 세트에 대해 하나의 롤리팝 걸을 수 있습니다. 현명하게 선택해. 아, 여기 중에서 하나만 걸을 수 있나봐요. 이게 걸리는 데가, 오케이. 딱 봐도 파란색이죠? 아우, 잠깐만. 자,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자, 오케이, 파란색이죠? 어우, 오, 멀어, 멀어. 죽을 뻔했다. 큰일 날 뻔했고요. 자, 이거 엄청 멀다. 오케이, 체크포인트 했고요. 이거는 사는 건가봐요. 돈으로 사는 거고. 미로, 행운을 빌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이거 이렇게 보면서 가면 되지. 나나나나나. 저 노란색은 아무것도 아니지. 이거 너무 쉬운데? 미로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핸드폰으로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핸드폰은 이게 멀어지는 게 없잖아요. 있나? 잘 모르겠어요. 아, 근데 로블록스 소리가 없으니까 약간, 예, 밋밋하긴 하네요. 자, 왔고요. 체크포인트. 자, 초콜릿을 타고 갑니다. 아까 엿이라고 했는데 이게 엿이야? 그냥 독인가? 자, 어쨌든, 이거 초록색 밟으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다행히 안 밟았죠. 자, 이번에는 아이스크림인데 약간 녹아 있는 아이스크림인 것 같고요. 네, 한 번도 안 죽겠는데 이거 너무 쉬워서. 이래서 제가 점프맵 컨텐츠를 안 하는 거예요. 너무 쉬워서. 이게 너무 쉽잖아. 이런 거 점프하면서 가면은 안 죽을 수 있거든요. 아마도 안 죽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자, 나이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조심해. 위험한 거품이 나오는 엿. 거품 엿을 조심해라 라고 하고요. 안돼, 친구. 자, 여기서 점프. 자, 점프.
점프. 아이고, 거기 가까이 있으면 안 되지, 친구. 자, 없어지면 점프, 점프. 근데 로블록스 같은 경우는 약간 핑 문제가 있잖아요. 안 맞아도 맞는 거. 방금 떨어질 뻔했다. 그러니까 확실히 없어졌을 때 점프하시는 게 좋고요. 너무 쉽죠? 예, 그냥 갑니다. 이런 거는. 이런 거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캔디를 타면서 바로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밟은 것 같은데, 예, 원래 조금 밟아, 혹시 하나는 아니지? 와, 이건 몰랐네. 자, 이것도 하나가 관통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와, 이건 말 안 해주네 또. 이건 또 나무 막대로 가서. 오케이, nice. Checkpoint 해주고요. 이번엔 마카롱인 것 같네요. 마카롱. 아, 이거 마카롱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비싸서 못 먹고 있습니다. 이거 더럽게 비싸. 왜 비싼지 모르겠어. 자, 이거는 뭐지? 호박 캔디 생각나네요. 호박 캔디 맞나? 네, 그거 생각나는데. 오케이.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하나의 초콜릿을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다. 그냥 이렇게 선택하면 되지, 임마. 그렇지. 요거네. 요거야. 이게 선택하는 거는 너무 쉽죠. 이렇게 한번 해보고, 여기 아니네. 그럼 일로 가지고. 확인도 안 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딱 해주고, 관통되네. 그럼 또 여기죠. 자, 일로 가줍니다. 오케이. 자, 왔습니다. 이번엔 도넛 같은 거를 가는데, 이거 약간 가운데가 약간 싸늘한데, 가운데 가면 죽을라나? 안 죽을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있어도 사탕 옥수수를 만지지 마세요. 저게 사탕 옥수수야? 안 만지면 돼. 아, 이런 거 너무 쉽지. 아, 여러분들, 이런 거는 너무 쉬워요. 이렇게 뒤로 가도 되거든. 이렇게 뒤로 가면서 하면은 굉장히, 저건 뭐야? 막대 사탕을 스윙? 왜 캔디 땅은 <laughs> 너무 위험하다를 만지지 마십시오. <laughs> 너무 이상한데 문장이? 막대 사탕이 움직인다? 헉! 캔디 땅이 너무 위험해. 저 사탕은 만지지 마! 라고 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자, 요렇게 왔을 때, 자, 여기서 이렇게 가면 맞을 일이 없어요. 이렇게. 자, 이거 안 가줍니다. 자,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냥 이거 안 맞으면 되나? 여기가 아예 안 맞거든요? 이거 와 있을 때도 안 맞네. 아, 되게 쉽게 만들어놨네요. 여기는 안 죽게 돼 있네, 이렇게. 되게 쉽게 돼 있네. 약간, 이거 뭐야? 이거 그냥 걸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건 너무 쉬운데요, 여러분들? 이거는 뭐 하자는 거지? 약간 제가 하기에는 난이도가 낮은 게임이네요. 네. 한 번도 안 죽고 끝나겠는데? 그럼 다른 탈출맵도 해야겠다. 이거는 너무 쉬워서, 너무, 너무 그거야. 너무 쉬워. 지루해 죽겠. 이건 뭐지? 자, 일단 뭔진 모르겠어. 근데 뭔가 막대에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아이스크림인가? 뭐지 이거? 오! 오! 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거 하얀 쪽 뭐야? 이건 못 가게 해놨네? 하얀 쪽 못 가는구나. 으아! 자, 좋은 작업! 서둘러 지금은 무지개 다리를 건너요. 좋은 점프맵이었어요. 서둘러서 다리를 건너요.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한 번도 안 죽고 깬다고? 아, 이거 너무 시시한데? 한 번도 소리가 안 나네. 아, 소리가 아니라. 아, 이거 소리 안 나서 좀 짜증나긴 하는데, 한 번도 안 죽고 클리어 한 것 같거든요? 자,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띠면은 이제 슬라임 초록색 길로 가주도록 하고요. 자, 뭐라고 하는데? 안 보인다. 우리는 성에 그것을 만들었다. 빠른 문을 통과해라. 뭔 소리야? 아니, 성을 만들었는데 왜 점프맵으로 만들었어? 아, 텔레포터를 찾아야 된다고? 자, 다 깬 게 아니었네요. 역시 끝까지 해봐야 돼. 요렇게. M&M. 이거 초콜릿이죠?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 심심할 때마다 먹으면 맛있거든요. 이것도 그거네. 그 공장에서 막 날아다니는 그거 있잖아요. 광고에서. 그건 거 같아. 뭔지 아시죠? 그 광고에서 막 그거 있어. 서로 막 사랑 나누고 얘네끼리. 또 다른 미로. 이거는 못 보게 해놨네요. 이 화살표 뭐야? 이거 화살표 따라가야 되나? 이게 화살표가 왜 있는 거지? 이게 미로야? 이 화살표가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화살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쉬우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네, 미로 같지 않은 미로를 만들어 놨네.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를 따라잡습니다. 자, 인코스 돌았죠? 이거 서로 안 겹쳐지나? 안 겹쳐지네. 그러면 이거는 뭐지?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푸딩이 엎질러져 있는 느낌? 뭔진 모르겠는데 맛있을 것 같아.
자, 가주고요. 아, 사탕 질문자 이동에 제대로 답변. 땅콩 버터와 초콜릿의 혼합물은 뭡니까? 이거요. 먼저 그들은 그때 그들은 달콤한 신이다? 이건 뭔 소리야? <laughs> 잠시만요. 먼저 그들은 그때 그들은 달콤하다고? 아싸. 개꿀. 이 크리스마스의 비공식적인 사탕입니다. 이 할로윈의 비공식적인 사탕입니다. 이건가? 이건 것 같아. 오케이, 훌륭한 일. 계단에 갈 시간이다. 단계가 사라지고, 계단이 사라지니까, 점차 사라지니까 빨리 가라 라는 것 같아요. 후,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이런 거는 점프해가면서 가야 합니다. 그냥 걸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쉽게 와줍니다. 여긴 또 안 돼있네. Walk on the bouncy ball of jelly to get across. 오케이. 이게 이렇게 반동이 된대요. 이걸 이용해서, 아니 뭐야! <laughs> 뭐야, 야! 반동된다며. No thanks. 이건 약간 판정이 안 좋아서 죽었다. 아, 이거 안 죽을 수 있었는데 판정이 안 좋네. 오케이. 여기는 조금 익숙해져야 되겠다. 이렇게. 이게 점프를 안 눌러도 자동으로 점프가 됩니다, 여러분들. 네, 보라색 가지고요. 아, 또 현명한 선택이야? 자, 이번엔 여기고요. 자, 한번 쓱 보고, 오케이. 관통되니까 일로 가주고요. 한번 쓱 해보고 관통되니까 일로 가주고요. 이게 다 지그재그로 돼있네. 혹시 이거 탈 수 있나요? 안 타집니다. 자, 여기서 가주고요. 굉장히 쉽게 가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오레오 같아요. 오레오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우유에 찍어 먹는 오레오 같은데 여기 우유까지 표현을 해놨네요. 잠깐만. 안 죽었네 이게. 오케이. 자, 이번에는 도넛. 이거 도넛도 이게 이런 과자가 있었는데 잘 모르겠어요. 안 먹어봐서. 오케이. 경로에 있어. 뭔 소리야? 아, 뭐야? 아, 이걸 따라가라고? 아, 길이 있어 이런 거구나. 이것도 맞으면 죽나? 뭐야? 방금은 왜 죽은 거지? 이거 맞으면 죽나요? 안 죽는 것 같은데? 안 죽네. 그냥 길만 따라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는 굉장히 쉽게. 와, 이거 엄청 까다롭다, 판정이. 인정한다. 자, 이런 거는 이렇게 마우스 돌려서 일직선으로, 마우스 돌려서 일직선으로, 마우스 돌려서 일직선으로, 마우스 돌려서 일직선으로, 마우스 돌려서 일직선, 일직선, 점프, 점프. 우리는 텔레포터를 발견했다. 빨리 여기서 탈출해. 축하! 당신은 그것을 했다. 그냥 나쁜 꿈처럼 보인다. 와, 이거 <laughs> 엔딩이 꿈이었네. 와, 이거 그거 있잖아요. 그런 소리. 아, 욕 나오니까 안 되겠다.
야, 이거 너무 빠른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너무 빨라. 50으로 하자. 오케이. 얘들아, 형 왔다. 하하. 얘들아, 형은 다 깼어. 자, 가둬줍니다. 다른 애들은 이게 길막이 안 되나요? 오, 길막. 오, yes. Yes. 미안해, 미안해. 방에서 미안해. 자, 일단은 여러분들, 끝까지 깼고요. 캔디 마을을 대탈출, 캔디 마을을 탈출해라. 캔디 대탈출 게임을 해봤고요. 좀 많이 쉬웠네요. 근데, 제가 하기에는 많이 쉽겠죠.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점프맵 정도는 제가 몇 번 안 죽고 깨야 되는 게 정상인 것 같아요. 그죠? 피지컬도 있고요. 당연한 소리죠. 한 번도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제가 처음 보는 그런 게 나와가지고, 여기 뭔가 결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Easter egg. 이거 본 사람 나밖에 없을 거다, 분명히. 저거 본 사람 별로 없을걸? 저기 뭔가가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간 잠깐만. <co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캔디랜드 탈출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 한글 제목으로 캔디 탈출 랜드라고, 캔디랜드 탈출이라고 나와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쉬운 탈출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한테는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